안녕하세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읽어주는 남자 트러스트 신중현입니다. 인터넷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주택임대업 혜택을 대폭 축소한다고 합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발 등록하라고 하더니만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시민은 선진 시민인데 대한민국 행정은 점점 후진국으로 퇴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 재혼 시 미성년자 자녀수 산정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미성년자 자녀수 산정에 대해선 신혼부부 특별공급 운영지침 7조 5항에 정해져 있는데요. 왜 자녀수가 중요할까요? 바로 동순위 시 미성년자 자녀수에 따라 순위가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자녀까지 갔다면 그때는 추첨으로 당첨 여부를 정합니다. 오늘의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재혼 가정입니다. 전 배우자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있는데요. 자녀수 산정은 어떻게 하나요? 예, 재혼의 경우인데요. 초혼과 재혼 모두 어떻게 자녀수 산정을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결혼을 하면 혼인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는 전입신고까지도 합니다. 주민등록등본을 발급해 볼까요? 세대주가 남편이라면 본인, 배우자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자녀를 낳으면 자녀란이 추가됩니다. 초혼의 경우에는 주민등록등본 자녀란에 기재되어 있으면 자녀수에 당연히 포함됩니다. 그런데 만약 학군, 질병 등의 사유로 자녀만 이사했고 이모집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집으로 주소 이전된 경우가 있습니다. 즉 주민등록등본 자녀란에 자녀가 없는 거죠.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네, 가족관계증명원을 발급받아서 자녀로 입증하면 됩니다.
네, 재혼 시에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 미성년자 자녀수 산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림을 이제 이렇게 그렸는데요. 한 여인이 자녀가 있는 남성과 혼인을 한 경우입니다. 네, 이 경우에 자녀수 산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많은 경우의 수가 있지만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제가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당연히 포함이 되겠죠. 남자가 이제 공급 신청자인데요. 자기의 직계 비속인 자녀니까 당연히 자녀 수에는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렇게 세대 분리가 됩니다. 세대 분리. 세대 분리가 됐고, 요 공급 신청자의 직계 비속인 자녀가 자기 와이프 밑으로 들어간 거죠. 이렇게 등재가 된 거죠. 그래서 등본을 띄었을 때 남편에게는 그냥 본인만 나와 있는 거고, 이제 아내의 등본에 이렇게 배우자의 자녀라고 등재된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 당연히 포함이 됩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공급 신청자의 직계 비속, 이걸 이제 비속이라고 그러죠. 직계 비속인 자녀로 공급 신청자의 배우자, 공급 신청자의 배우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경우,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경우에는 자녀수 산정에 포함한다. 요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1599-0001번 국토교통부, 국토교통부에서 정식으로 얻은 답변입니다. 그래서 세대 분리가 돼 있더라도 공급 신청자의 직계 비속인 자녀가 배우자와 같은 등본에 등재돼 있다면 자녀수 산정에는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재혼의 경우 가장 헷갈려하는 건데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것 때문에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그림을 보면 재혼을 했는데 각각 이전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자녀가 있는 경우입니다. 예, 자녀가 있는 경우고요. 남편, 그리고 이제 아내가 되겠죠. 그리고 남편이 만약에 세대주라면 주민등록등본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거 참 사회 문제이기도 했는데, 본인, 배우자, 그 다음에 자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내의 자녀는 친자가 아닙니다. 친자가 아니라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배우자의 자녀로 나와 있습니다. 배우자의 자녀. 배우자의 자녀. 옛날에는 이게 뭐 동거인 뭐 이렇게까지도 표현했는데 비인륜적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런 기표 방식은 쓰지 않죠. 배우자의 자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주인 남편이 공급 신청자입니다. 그러니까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을 하려고 할 때 이 경우엔 자녀수 산정에 포함되느냐? 네, 포함이 됩니다. 예, 두 명입니다. 두 명. 두 명. 그래서 공급 신청자의 동일 세대에 등본을 이루고 있는 경우에는 자녀수 산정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것이 예외가 없습니다. 즉 뭐냐면 무조건 공급 신청자의 동일한 세대의 등본에 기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세대 분리가 됐습니다. 세대 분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공급 신청자의 자녀는 이쪽 아내 쪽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이 경우에는 과연 자녀수 산정을 몇 명으로 하느냐? 이때는 두 명이 아니라 한 명입니다. 한 명. 한 명입니다. 한 명. 요 자녀. 왜냐? 아까 얘기했듯이 공급 신청자의 배우자가 이전 배우자의 사이에서 출산한 미성년 자녀로 공급 신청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어야 한다. 근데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지 않죠? 아내의 기존 자녀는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녀수 산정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공급 신청자가 배우자의 자녀를 자녀수에 포함시키려면 공급 신청자의 주민등록 등본에 공급 신청자의 등본에 이렇게 이제 띄었을 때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자녀, 배우자, 자녀 이렇게 기재되어 있을 때만이 포함이 됩니다. 두 명이 됩니다. 만에 하나라도 세대 분리가 돼서 이렇게 세대 분리가 돼서 배우자의 자녀가 주민등록등본에 나와, 공급 신청자의 주민등록등본에 나와 있지 않다면 자녀수 산정에는 포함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세대 분리가 돼 있었다면 빨리 다시 이쪽으로 이전을 해서 공급 신청자 밑에 배우자의 자녀를 기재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고요. 만약에 이런 절차가 복잡하다, 그랬을 경우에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입양을 하면 됩니다. 입양, 예. 입양을 하자. 예. 이 재혼 입양의 경우 신혼부부특별공급 신청 시에 입양을 했다 치면 자기 등본에 배우자의 자녀가 없다 하더라도 무엇을 제출하면 되느냐? 가족관계 증명원을 제출해서 자기 등본상에 없더라도 가족관계 증명원을 제출해서 자녀수의 산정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입양을 했을 경우에는요. 그러나 입양을 하지 않았다면 주민등록등본상에 배우자의 자녀가 없다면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읽어주는 남자 트러스트 신중현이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